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배영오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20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아멘. 오늘은 세바의 반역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바라는 사람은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과거에 사울 왕의 후손 그리고 가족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다윗이 지금 위기에 봉착해 있잖아요. 아들 하나도 제대로 간수 못해가지고 나라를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많은 사람들을 전쟁으로 몰고 힘들게 한 장본인이 바로 다윗 자신이 된 거잖아요. 그럴 때 과거에 이 베냐민 지파 사울 왕의 후예 자손이 이 사람들은 이때다 싶어가지고 다시 권력에 좀 등장하기 위해서 다윗을 맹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사울 왕의 잔재들이니까 사람들이 호응을 하지 않아야 되는데 지금 다윗이 워낙 인기가 없고 지금 상황이 워낙 다윗에게 불리한 상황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오히려 세바를 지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바가 성경에 보니까 불량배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불량배니까 당연히 따르지 않아야 되는 게 상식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뉴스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 당이 좋아서 이 정치적으로 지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쪽 당이 워낙 못하니까 상대적으로 상대방 당을 지지하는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세바가 반역을 하고 다윗에게 대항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다윗 입장에서는 아주 난처한 입장이 됐죠. 그래서 세바를 커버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에게 갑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아마사라는 사람은 과거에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어요. 그러니까 압살롬이 죽고 그리고 이 아마사와 그 군대들을 다 포용해서 다윗이 끌고 가는 그런 형국이었는데 마침 아마사에게 군대를 소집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명령을 어기고 명령에 순종하지 않아요. 이 아마사도 다윗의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서 다윗에게 큰 데미지를 주는 거예요. 정말 사면초가죠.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다윗은 굉장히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이제 더 도움 청할 곳이 없으니까 요압의 형제인 아비새 장군에게 가서 도움을 청하죠. 그리고 본격적인 전쟁이 벌어지기 전에 세바를 좀 진압시켜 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그런데 이 요압 장군이 가서 아마사를 죽이는 일이 생깁니다. 그런데 다윗 입장에서는 아마사는 약간 자기 쪽으로 사람 군대 장관으로 임명을 해서 자기 사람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 세바를 없애야 되는데 세바는 그대로 있고 아마사만 죽게 되는 이상한 형국이 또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 이유는 당연히 그 자리가 요압 장군이 차지해야 되는 군 총사령관 자리인데 아마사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반역의 수장이었던 이 사령관이 다시 다윗의 수장이 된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라는 나름의 요압의 판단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다윗 입장에서는 아무리 머리를 쓰고 헤아리고 또 생각을 해도 자기를 도와줄 사람이 지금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자기 뜻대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의외의 좋은 변수가 생겼습니다. 세바가 군대를 데리고 숨어있는 성이 있는데 그 성에 지혜로운 여인이라고 밝혀진 성경의 이 여인과 요압 장군이 잘 소통을 해서 결국은 이 지혜로운 여인이 이 세바의 목숨을 빼앗아서 성 밖으로 던지면서 이 반란이 완전히 잠재워지고 끝나는 호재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는 이 여인에 대해서 어떤 여인이다, 이 여인이 어떤 역할을 구체적으로 했다, 그 이후에 뭐 사령관이 되었다, 그 이후에 어떤 보상을 받았다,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은 전혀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냥 단순히 지혜로운 여인이고 이 일을 통해서 다윗이 안정을 찾았다라고만 기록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지혜로운 여인이다 이렇게 편집자가 표현을 할 때는 하나님이 보낸 사람, 하나님이 특별히 함께한 사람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이 다윗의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지혜로운 여인으로 말미암아서 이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을 우리가 관찰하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이 큰 군대를 가진 총사령관을 의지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의지가 되지 않습니다. 동료와 가족과 친구를 의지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의지가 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큰 환난이 있거나 고난이 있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주로 누구를 의지합니까? 부모를 의지하게 되죠. 또 형제들을 의지하게 되고 자기에 가까운 동료나 또 가까운 동역자들을 의지하게 돼 있는데 이들이 모두 다윗 주변을 다 떠나버린 거예요. 권력이 없고 또 다윗의 결정적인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 다윗에 대해서 끝까지 함께하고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121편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이 다윗의 고백이잖아요. 이 시의 내용과 비슷한 거예요.
내가 눈을 들어서 나의 동료들, 나의 친척들, 부모들, 나의 동역자들 좀 바라보면서 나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 어려운 시기를 좀 함께 넘어갈 동역자가 있으면 좋겠다. 친구 있으면 좋겠다라고 바라봤는데 아무도 다윗을 도와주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의외의 지혜로운 여인이라는 아무것도 밝혀지지 않은 도움의 손길이 나타나서 다윗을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서 건져주는 사건이 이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료를 의지하고 싶고 친구 의지하고 싶고 돈을 좀 의지했으면 좋겠고 나의 여러 가지 인간관계들, 인맥들 좀 이용해서 나의 어려운 고난의 시기, 힘든 시기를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이런 어려운 시기 가운데에서 그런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기회, 하나님께 더 의지하도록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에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에 어려운 일들을 참 많이 경험하게 되잖아요. 앞을 봐도 막막하고 뒤를 보니 또 더 힘들고 좌우를 바라보니 답답하기 힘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의분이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의 손길이 되시고 우리의 돕는 어깨가 되시고 오른손이 되신다라는 사실 여러분 잊지 않으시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려우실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우시고 이끄시고 또 도움의 손길이 되어주시는 것을 우리 신앙 가운데에서 보고 듣고 또 맛보고 체험하고 경험하면서 우리 신앙을 살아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